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 장 사십 절로 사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사십 절로 사십이 절까지의 말씀 찾으셨으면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마태복음 십 장 사십 절로 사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예수님을 영접하라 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중요한 기초가 되는 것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설교 말씀을 들으면서 때로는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그 말씀을 전하는 메신저에 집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말을 전하는 자, 그 사람의 됨됨이를 먼저 보고 그 전해지는 말씀의 신빙성을 점검하고자 하는 경향을 보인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전해지는 말씀, 그러니까 메시지는 메신저에게 신뢰성을 주는 것이 아니라 누가 그 메시지를 보냈는가, 그것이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학생이 편지를 하나 받았는데 그 편지가 선생님으로부터 온 것이 확실하다라고 한다면 그것이 누구를 통해서 전해졌든지 간에 선생님으로, 선생님의 말씀으로 받아 대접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나라와 나라 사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대통령이 나라를 대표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국민들이 그를 대표자로 선출하여 국민들을 대리할 수 있는 권한을 주었기 때문에 그가 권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통령의 말은 무게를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대통령의 권한 위임을 받아서 해외에 나가 활동하는 대사들은 그들이 공식적인 메시지를 전할 때에 그들 개인의 말이 아니라 대통령의 메시지이며 그를 뽑아준 국민들의 메시지이기 때문에 해당 국가의 사람들도 그에 준하여 그를 대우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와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나라의 대사들인 줄을 믿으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셨고 또 예수님이 구속하셨고 성령님이 인쳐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의 대사가 되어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는 자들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의 말과 행동은 무게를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사십 절로 사십이 절의 말씀을 다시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제자들을 선택하셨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뽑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권세와 능력을 주시며 그들이 전할 메시지를 주신 것입니다. 천국 복음을 전하는 것이 바로 제자들의 사명이었습니다. 그렇게 보냄을 받아 떠나는 제자들을 향하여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의 생각을 말하지 말고 너희의 지식을 말하지 말고 바로 예수의 가르침을 전해야 한다라는 것이 제자의 사명임을 일깨워 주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의 메시지를 전할 때에 그것을 받아들이는 자는 그래서 예수를 받아들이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더불어 예수를 받아들이는 자는 예수를 보내신 자, 즉 하나님 아버지를 받아들이는 것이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나라의 대사로서 세상에 보냄을 받은 자들입니다. 우리가 전하는 자는 우리가 깨달은 지식이 아닙니다. 우리의 지혜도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대화를 할 때에 내 말과 내 지식을 상대방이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자존심이 상하거나 부끄럽거나 이런저런 감정에 휘둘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전하는 것은 우리의 지식이나 우리의 어떤 생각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 말씀을 받아들이는 자의 태도에 일희일비하지 않는 것입니다. 패역하고 삐뚤어진 시대는 당연히 예수님의 말씀을 그대로 받지 않고 자신에게 유리한 대로 해석하며 때로는 마음이 찔릴 때면 말씀을 전하는 자를 공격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그 메신저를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그 메신저를 보내신 하나님을 공격하고 예수님을 공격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그들은 미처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안타까운 것입니다.
하나님의 메신저를 거부하고 박해하는 자들이 어떤 대가를 받을지 우리가 알기 때문에 그것이 더욱 안타깝고 불쌍한 것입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 그러니까 회개하고 돌이켜라, 우상을 숭배하지 말아라, 예수를 그리스도로 영접하여야 한다, 그래야 영생을 얻는다, 예수의 피로 죄사함을 받아야 한다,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를 보내셨다, 천하 만물을 다스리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시니 그만을 경배해야 한다. 이런 복음의 메시지, 천국 복음을 전할 때에 그 말씀을 그대로 받는 자들은 말씀을 주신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그들의 상급이 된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물론 우리가 말씀을 전할 때에 그 권위가 예수님에 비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심지어 제자들의 권위와도 비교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르지 않은 것 한 가지는 그 말씀의 권위와 능력이 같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전한 복음이나 그리스도인이 전하는 복음이나 그 본질적으로 같은 권위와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어린아이가 전하는 복음의 능력이나 할아버지가 전하는 복음의 능력이나 목사가 전하는 복음의 능력이나 성도가 전하는 복음의 능력이나 그 권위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라는 동일한 권위와 능력을 가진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유대인들은 어떠했습니까? 그토록 간절하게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들의 아버지라고 믿었고 메시아가 오기를 간절히 소망했습니다. 그러나 정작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을 때 그들은 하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을 받아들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깨닫지 못했던 것입니다. 유대의 종교인들은 하나님이 보내시는 예수님을 믿지 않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다고 그들이 고백을 했지만 그들의 믿음은 결국 헛것이 되고 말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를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 약속의 주인공도 되지 못했습니다. 마치 광야에 나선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시험하다가 광야에서 다 죽은 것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이신 예수를 믿지 아니한 자들은 그 마지막이 비참한 죽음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증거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제는 오히려 하나님을 모르던 이방인들이 예수의 말씀을 듣고 예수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게 된 것입니다. 영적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는 은혜를 받은 것입니다. 이 은혜는 바로 예수님의 말씀에서 나오는 것이며 이 말씀이 능력이 되는 것은 그 말씀을 보내신 이가 하나님 아버지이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로 이십오 절에도 동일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생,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아멘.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를 세상에 보내시는 예수님의 음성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 성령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세상의 모든 죄악의 권세를 넉넉히 이기는 하나님의 자녀의 풍성한 삶을 누리시는 우리 시온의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권세가 있음을 이 시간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전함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권세를 가지고 있고 우리가 전하는 말씀으로 잃어버린 자들이 돌아오는 놀라운 은혜가 일어날 줄을 믿습니다. 그 능력이 바로 예수님의 말씀에서 나오는 것이고 이 말씀이 능력이 되는 것은 그 말씀을 보내신 이가 하나님 아버지이시기 때문을, 때문임을 이 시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사 큰 능력을 이루어 주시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사 어둠의 권세, 질병의 권세, 사망의 권세, 죄악의 권세가 한 길로 왔다 일곱 길로 떠나는 놀라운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손길로 친히 만져주시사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깨닫게 하여 주시사 이 천국 복음을 전하는 사명 감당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다 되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할 때에 하나님께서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늘의 문을 여시고 능력을 공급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권세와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악한 권세가 떠나게 하시고 예수의 이름으로 질병 권세가 쫓겨나게 하여 주시고 예수의 이름으로 질병 권세가, 사망 권세가, 죄악 권세가 얼씬도 못하는 하나님의 은혜의 자녀들 다 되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의 음성을 듣는 자 살아나리라는 이 말씀을, 말씀 속에서 오늘도 능력 공급받아 세상을 넉넉히 이기는 성령의 사람들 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으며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Singing songs of high praise, we are coming to you, dancing before your throne.